뭐라고요? 호돈신을 대체할 수도 있는 가능성을 가진 수도 있는 선수가 있냐고요? 지금부터 보시죠. 왜 누구 TV 시즌 누구 있는데? 그냥 양발이 없잖아. 야, 근데 난 이거 진짜 호돈신 대체 가능하다고 거든?
예. 많아.
부캐에다가 얘 레벨 먹이면
얘 좀 흐물흐물한 스타일 아니야, 근데?
흐물흐물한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야?
좀 단단하기보다는 뭔가 흐물흐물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넣는 스타일 아니야? 그냥 몸으로 밀고 넣는 이런.
제주스가 일단 여러분들 얘가 제가 볼 때는 진짜 호돈신 대체 가능.
내가 볼 때 이 정도 팀에서 골 넣으면은 잘하는 거야.
근데 나는 좀 가능하다고 봐 진짜. 왜냐면 얘가 약발 1 빼고 호돈신한테 밀리는 게 없어. 여러분들 이거 2억이래요. 야, 이게 2억이래. 야, 내 팀이 2억인데 이렇게 삽구대기일 수가 있나?
2억이면은
봐봐, 스털.
야, 요즘에
와!
오!
맞지? 이게 얘가 이제 호돈신을 대체할 수 있을랑 말랑 하는 애야.
되나? 오.
개빨라. 와, 아, 몸상은 어쩔 수가 없네.
저기는 진짜 말린이야. 좋다.
아, 밸런스.
아,
있던 애? 쟤 들어왔으면 골이었어.
그냥 찼으면 골 아니야. 오. 오.
호돈신을 대체하려고 노력하는 남자 제주스.
확실히 방금 터치 좋았다. 야, 방향키로만 했는데 저 정도 빠른 거는 진짜 자체가 드리블 좋다는 얘기예요.
아, 부트라 쓰고 계시면 굳이 안 해도 돼요.
팀의 친구들 같아.
뭔 소리야, 걔네 존나 좋아하는데.
와.
호돈신을 대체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남자.
되나? 오!
아!
오!
맨시티 같았니?
아, 휴떡이야, 휴떡?
제주스 뭐라고?
너 내 누군지 아니? 호돈신을 대체할 수도 있는 가능성을 가졌을 수도 있는 <laughs> 남자. 됐다. 오!
와, 들어간 줄.
아, 야, 뭔가 느낌이 좀 있고. 이런 식으로 넣잖아. 나는 이거 방금 있었으면 내가 자꾸 바로 넣었거든. <laughs> 됐다. 오.
아우.
오.
하긴 했는데 넌 정도가.
아, 나는 근데
아, 이게 누구라고?
호나우두 대체할 수, 오.
호나우두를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질 수도 있는 남자.
지금 질문이 좀 많이 들어오는 거 하나 찝어줄게요. 아구에로랑 제주스랑 비교했을 때 어떤가?
솔직하게 나는 제주스를 좀 더 좋아해. 아구에로가 뭐 하나가 부족해. 가속력이 높은데 속력이 딸려. 그거 한 5카 먹여도 89인가 90 초반인가 그럴걸? 그러니까 원톱에다가 보통 뒤에서 침투 놓잖아, 이런 작은 애들은.
그렇죠, 그렇죠.
근데 뒤에서 침투 놨는데 처음에 앞서가다가 ZW 줬는데 처음에 앞서가다가 따라잡히는 경우가 많거든? 속력 빠른 애들도?
아, 그래서? 예.
근데 그 만약에 아구에로를 쓰면 더 그렇지.
속력이 딸리니까. 들으셨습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그러니까 슛 능력치 같은 건 당연히 그쪽이 좋겠지.
예. 예, 들으셨죠? 방금 완벽한 뭐 아구에로 대신에 제주스를 쓰는 뭐 이유였습니다. 좀 딱 저 말이 맞지? 근데 나는.